이제 허리, 이 원단에서 허리가 나와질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허리가 크다 보니까. 여기가 얼마인지 한번 볼까요? 십오, 십오. <coughs> 자르면 끝입니다. 만약에 이걸로 허리가 안 잡히면 다른 원단 되면 되죠 뭐. 쌓인 게 원단인데 뭐. 하나는 앞판이 되고 하나는 뒷판이 되겠죠. 이렇게 놓으셔서 살짝 사선으로 재단해 주시면 돼요. 살짝 사선으로. 원래는 뒷판이 조금 더 커야 되거든요. 뒷판기에 조금, 왜? 우리 뒷판 옆선이 더 길었으니까. 이렇게 해서 요가 팬츠 허리처럼 해주겠습니다. 어, 혹시 모르니까 스피아들은 남겨놓고 이어야 될 수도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 원래 허리 분량의 팔십 퍼센트 해줘야 되죠. 팔십 퍼센트. 오늘 칠십오 퍼센트도 안 되겠네요. 근데 얘가 워낙 신축성이 좋다 보니까 충분히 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얘로 해서 허리 분량을 잡아주겠습니다. 그럼 됐습니다. 그러면 음, 속에 입을 어, 드로즈 팬츠와 드로즈 팬츠의 부속물인 크러치 그리고 허리 밴드도 다 재단이 되었습니다. 하나, 둘, 가운데 크러치, 속 크러치, 허리. 그죠? 어, 이렇게 해서 안에 입을, 안에 입어질 이제 그 드로우즈 분량은 재단이 되었습니다. 그럼 요거 밖에 <clears throat> 이 옷의 바깥에다가 입을 이제 바지감을 재단을 하겠습니다. 바지감은 기장을 어, 앞판에 비해서 짧게 해줘야죠. 어, 그 안, 안에 옷에 비하여, 안에 드로즈에 비하여 조금 짧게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옆선을, 옆선을 살짝 겹쳐 준다고 했죠. 어, 이렇게 살짝 겹쳐서 어, 해줘야 되는데, 어, 시접 분량도 있어야 되니까, 음, 사, 오 센티미터 정도? 사, 오 센티미터 정도. 네. 더 많이 겹치셔도 됩니다. 그래서, 네, 그러면 됐고, 밑에를 얼마나 줄 것이냐, 저는 한 이 길이에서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더 주겠습니다. 그래도 드로즈보다는 조금 더 짧으니까요. 여기 이제 오 센티미터 늘려줄 분량 했고요. 자, 안에 드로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요 중힙 허리선 있죠? 요 선을 해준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음, 이 옷을 바깥에다 입으려면은 두 개가 살짝 그 미디에 차이가 있어야 바깥 옷이 약간 헐렁해야 더 좋겠죠. 그래서 이 센티미터를 얘는 미디를 내려주겠습니다. 미디를 내려주는데 왜 위에다가 줄을 긋느냐, 여기를 미디를 내려서 그리면 그림이 여러가지 과정을 거쳐야 되죠. 위를 올려주시면 얘가 거의 직선에 가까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직선에 가까운 그런 패턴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내려주나 위에를 올려주나 결과물로 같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 점 오 내지 이 센티미터의 미디 분량을 길이를 조금 더 줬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이제 원래의 옆선인데 이 부분을 겹친 분으로 준다고 했죠. 겹친 분으로 준다. 그 다음 이 선이 이제 완성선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내가 키워주고자 하는 다리 분량만큼 자를 이렇게 놓고 따라 그려가시면 돼요. 현재 제가 이 시접은 안 넣습니다. 여러분한테 설명을 하기 위해서. 자, 그 다음에 여기가 겹친 분이라고 했습니다. 겹친 분이 뭐 사, 오 센티미터 정도. 조금 더 당겨서 오 센티미터가 되도록 해주겠습니다. 요래 되면 이제 오 센티미터가 되거든요. 오 센티미터 겹친 분을 준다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선을 틔울 것인가 연결할 것인가, 그죠? 어, 그거는 어, 겹친 분을 준다라는 거는 각각 틔운다라는 얘기죠. 일단 틔워 놓겠습니다. 제가 여기다 시접을 안 주는 이유는 저는 얘 원단에다가 접밴드를 해주려고요. 접밴드를 해주는데 어, 요렇게 해서 직선으로 접밴드가 가면 접밴드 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라운드를 줄 겁니다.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그려서 이렇게, 그죠? 그리고 여기서 이 센티미터 중간쯤에 이 센티미터 지점 잡으시고요. 자연스러운 곡선으로 이렇게 잡아줘서 라운드를 줄 겁니다. 접밴드가 자연스럽게 넘어가라고. 접밴드를 하니까 시접 없어도 되고, 앞부분은 여기는 연결을 해야 되니까 시접을 주고, 여기도 연결을 해야 되니까 시접을 주고요. 여기서 이제 허리선은 시접을 줘야겠죠. 그래야 저 허리 벨트 부분과 연결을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는 크러치 분량이 별도로 필요가 없습니다. 왜? 요거는 겉옷이니까. 우리 몸에 붙는 부분은 크러치를 해줬죠. 자, 여기서 기억해야 될 거는 미디를, 미디 분량을 추가시켜줬다. 일 점 오. 여기 겹친 분을 오 센티미터 줬다. 다리 기장을 오 센티미터 줬다. 여기 라운드를 주었다. 요거를 기억을 해야 됩니다. 왜? 뒷판 그릴 때 얘를 적용을 해줘야 되거든요. 자, 요거를 살짝 당겨주시고.